죽기 전에 한 번은 큰 바리의 살점을 씹어보고 싶다. 자연산. Flex. 흰살 생선 끝판왕. 와. 돼지로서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는 flex지. 무지개 빛깔로 싹 빛나고 아름답다. 이 정말 맛있긴 맛있다. 아유, 어우, 고기들 아주 그냥. 여기는 낚시하는 사람들은 많이 자주 왔을 거야. 제주항에서도 배가 많이 뜨고 도두항에서도 많이 뜨거든. 좀 재밌는 도드란 동네야. 금액이랑 상관없이 아 몰라 오늘 나 flex 할 거야. 난 진짜 맛있는 회가 먹고 싶어. 그런 생각이 들 때는 여기 와서 정말 맛있게 회를 먹을 수 있는 곳이야. 가장 비싼 아이들이 있어. 한식 flex가 뭔지 보여줄게. 우리는 이렇게 뭔가 화려한 데 가가지고 막 자랑하고 이런 거 아니고 진짜로 가격이 다 먹는 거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flex야. 그게 진짜 돼지의 flex라고 할 수 있지. Flex. Flex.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안에 이 인테리어는 되게 humble하지. 소박한 가정식. 근데 사진을 자세히 보면 또 사진의 면면은 대단히 화려하거든. 어? 나 저 아는 사람인데 싶은 사람들이고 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는 데는 그런 이유는 있어. 어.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입니다. 아유, 예, 잘 지내셨죠?
예, 예.
근데 오늘 어떤, 어떤 거 들어왔어요?
다금바리, 예.
아, 다금바리? 그 키로는
오 킬로그램짜리.
좀 큰 다금바리 다 여기 있는 것 같아.
맛없으면 제가 돈 안 받습니다.
그래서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예. <laughs>
아, 오늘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금바리 전문점이고 이게 사실 작은 생선은 작은 생선대로 맛이 있는데 큰 생선만이 주는 풍미가 있거든. 뭐 기름의 양도 그렇고 조직이 씹히는 맛도 그렇고 이런 바리류는 클수록 되게 맛있거든. 죽기 전에 한 번은 최고급 생선의 대형 사이즈의 살을 씹어보고 싶다, 자연산. 맛보고 싶다 하면 여기 와봐도 괜찮은 것 같아. 한 번은 다금바리가 바리류가 아예 없어가지고 돌돔밖에 없는 날 가족들 다 같이 왔는데 아버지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자기가 지금까지 먹어본 회 중에 회가 주는 감동은 제일. 돌돔도 어디 가면 주인공이잖아, 맨날. 되게 효도한 느낌으로 기분 되게 좋았는데. 돼지로서 이런 거 좀, 이런, 이런 flex 좋잖아? 효도 flex. 저기, 사장님 여기 참이슬 한 병만 주세요. 네.
음, 좋다. 식전주 일단 먹고 입도 좀 소독하고. 지금 양치질한 상태랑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 음. 깨끗해. 어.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보면 되게 단촐하잖아. 가정식 같이. 그런 단정한 느낌이 좋아. 멋 많이 안 부리고. 그렇다고 해도 사실 있을 건 다 있는 게 한치도 지금 철이 나와 있고 문어도 있고 전복도 있고 이런 것들로 지금 사실은 충분해. 왜냐면 진짜 맛있는 회를 맛보기 위한 그 밑받침은 이거면 충분히 되거든. 밑바닥은. 음. 전복도 먹어볼까? 음, 너무 좋아. 음. 한치도 신선한 거 봐. 색 보면 알, 알겠지. 좀 되면 하얗게 올라오잖아. 이 정도면 뭐. 음. 너무 좋다, 지금. 한치에다가 자리젓에다가 이렇게 고추 하나 싹 해가지고. 음, 맛있다. 음, 한치랑 자리젓 되게 좋네. 음. 생선 내장이나 이런 껍질류는 고소함이 상당하거든. 음, 막 간이랑 밥통도 엄청 맛있거든, 큰 생선은. 음, 진짜 맛있어. 이 정도의 두께감, 풍미, 그리고 간 사이즈는 작은 생선에서는 느낄 수 없으니까. 음. 딱 찍어가지고 씹을 때 콜라겐 꼬독꼬독 씹는 느낌도 너무 좋고, 음, 이 느낌이 나. 음. 이 콜라겐 백 퍼센트 막 이런 느낌. 되게 좋은 안주잖아요, 그죠? 음. 진짜 좋은 술안주고. 그리고 어쨌든 얘도 메인급이어서 보통은 회랑 같이 나오든지 좀 뒤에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미리 이게 주는 회에 대한 엄청난 자신감이 있는 거지. 참, 그래도 다 되게 좋아. 해산물을 되게 잘 먹을 수 있는 구성이지. 하지만 여기서 너무 무리하면 안 돼. 웜업이잖아. 준비 운동 정도만 해두고 기다리자고. 음. 아. 오.
다음번에 나왔습니다.
와, 나왔네요, 이거.
부위가 다 틀리니까요.
예.
골고루 드세요. 볼살.
음, 아, 볼살 여기 나오고 엠피리 여기 있고, 이쪽이 뱃살이고.
예, 예. 예, 예.
와.
몸통. 딱 보면은 무지개 색깔이 딱 나와요.
그래서 빛깔도 되게 좋고.
다금바리도 뭐 뱃살에서 주는 그 기름 맛이 되게 좋더라고요.
예, 예.
더 쫀쫀해가지고.
그런 거는 기름장에 찍어 드세요.
아, 뱃살은 그 기름장에 찍어 먹는 게 낫고, 그리고 이제 좀 몸통 같은 거 된장이나 이런 거 찍어서 먹고.
예, 예. 예, 예. 오래 씹어야 단맛이 더 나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따가 또 지리도 있잖아요.
예, 예. 탕 맛있게 드릴게요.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맞잖아, 이거 지금. 이쪽이 뱃살이니까 이쪽이 좀 메인이거든? 근데 나는 몸통을 먼저 먹을게. 맛있는 거 좀 아껴 먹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음. 음. 와, 맛있다. 음. 음. 등살 부위는 좀 오래 씹으면 단맛이 살짝 올라오거든. 되게 내추럴한 단맛이 나는데 되게 미세하게 나는 단맛이 되게 기분 좋거든. 그거는 내기 힘들지. 음. 음. 스펙트럼 자체가 두껍게 넓은 게 아니고 얇게 되게 넓어. 약간의 감칠맛도 있고 담백함도 있고 등살만 먹어도 사실 거의 완벽한 것 같아. 아름답다. 이 맛 정말 맛있긴 맛있다. 그리고 된장을 살짝 찍어가지고 음. 음, 된장 되게 맛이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된장이 아니고 회용으로 이렇게 조미를 하신 건데 감칠맛이 되게 많이 강조가 돼 있고 신맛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냥 고무 같은 회들 있잖아. 그런 걸 먹어도 맛있을 거야, 이 된장 양념에는. 그래서 음, 되게 맛있다. 그리고 초장은 뭐 사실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서 초장은 너무 맛있는 소스야. 괜찮고 이게 밸런스도 좋고 식욕을 자극하는 맛이긴 한데 난 이 회랑은 그렇게 잘 어울리는 양념은 아닌 것 같아. 오히려 더 사실 초장 맛밖에 안 나거든. 그래서 난 내 생각에는 회를 먹을 때 오히려 초장을 좀 과감하게 탈피해서 간장만 찍어서 먹어보고 간장에 와사비를 살짝 찍어서 먹어보고 된장이랑 찍어서도 먹어보고 기름장에서도 찍어 먹어보고 여러 가지 소스랑 함께 해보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다가 그런 것들이 익숙해지면 사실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보는 것도 되게 좋거든. 직전 몇 시간 혹은 며칠까지만 해도 바다를 누비고 있던 생선의 살이잖아. 근육이잖아. 그 생동감. 그런 것들을 입에 먹으면 돼. 그런 생각으로 먹으면 되게 좋아. 이렇게 이런 자연산 생선 진짜. 그래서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도 하면 생선 좋아. 음, 정말. 이게 되게 많아 보이잖아. 일 인분으로. 많아 보이지 않아. 지금 내 느낌은. 지금도 되게 아끼고 있어. 좀 천천히 오래 씹고 음미해야 그 맛이 더 나는 느낌이어서. 이거 후루룩 막 안 먹어지는데 나는 잘. 음. 너무 맛있는데? 큰일인데?
원래 회는 그냥 소주잖아. 콸콸콸인데 약간 이 맛 느끼느라고 좀 술이 있는 걸 깜빡할 정도로. 등 좀 먹었으니까 이제 뱃살로 살짝 가볼게. 아, 뱃살입니다. 음, 이게 뱃살 쪽 같은 경우에 보면 우리 인간도 똑같잖아. 배에 지방이 이렇게 쌓이잖아. 생선도 지방 축적을 배 쪽에 좀 하거든. 그래서 배 쪽은 고소해. 기름이 많아가지고 씹는 맛도 다르고 더. 그래서 풍미가 더 있고, 그리고 뱃살은 얼마 안 되니까 회 좀 먹는 사람들은 저 뱃살 자기가 더 먹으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양보하지. 그러니까 이게 치킨으로 치면 다리 같은 거야. 음, 이 지방이 좀 씹을 때 소리도 다르잖아. 더, 더 아닥아닥 지방층이 저 깨지는. 음, 끝에 이게 지방층 씹을 때 맛 너무 좋다. 난 참치 뱃살은 진짜 다 양보하거든. 음, 너 먹어, 너 먹어. 너부터 먹어. 근데 요거 뱃살은 조용히 먹을 것 같아, 먼저. 설명 안 하고. 그냥 간장만 찍어서 먹어도, 음, 음, 기름 진짜 좋게 들어갔어, 이 사이즈마다. 음. 클린인데? 음. 아, 맛있다. 뱃살 쪽 지금 너무 좋고, 아, 볼살 얘도 좀 쫀쫀하니까 씹는 맛이 있을 거야. 음. 이 위쪽 살은 씹는 맛이 너무 좋아. 참치도 꼴딱이살 그 느낌 잘, 그 느낌 나는 이 앞에 얘, 얘네들 씹는 맛이 너무 좋아. 뭐 기름이 특별히 많다고 내가 아닌데 이쪽은. 음. 돈에 노여가지고 비싼 거라고 이런 게 아니고 이건 맛있는 것 같아. 음. 클린인데? 음. 음. 아, 맛있다. 사장님, 오 킬로그램짜리가 이제 한 요, 요만 하겠죠?
예.
오 킬로그램면.
예.
이 정도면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고 누가 잡은 것도 본 적이 없어, 그만한 거는.
그 정도 해요.
그냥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거야.
최근에 광어 일 미터 잡았잖아, 광어. 광어 일 미터 되게 큰 거잖아, 일 미터 광어.
그렇죠.
너무 근데 만족을 해가지고 바다한테 감사하는 마음이 지금 충분한 상태거든, 아직. 근데 오늘 먹어보니까 제주도 다금바리 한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는 보니까 거의 안 나올 것 같아. 인생에서 잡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낚시로.
제일 큰 것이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판매해봤어요.
와, 오십사 킬로그램야. 키로에 이십일만 원이야. 얼마야? <laughs> 와, 그거 자동차를 이렇게 먹는 거야, 그날.
내장이 엄청 커요. 지리도 진하고.
에, 아, 지리 준비가
알겠습니다.
아, 지리 너무 맛있어. 이제 약간 그 위쪽에 있는 그 이쪽 애들은 충분히 기름이 많은 지느러미 위쪽 붙은 이거 먹어볼까? 음, 기름이 되게 내추럴하게 좋아서 뭐 한 두세 점 먹는다고 이게 아 기름 됐습니다가 아니고 계속 먹을 수 있는 정도로 내추럴하게 좋다. 음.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누가 개발해가지고 한강에서 양식하면 좋겠어, 진짜. 음. 일 등은 약간 앞쪽에 붙은 뱃살뱃살이었고, 이 등은 위쪽에 있는 살, 등 쪽에 붙은 그 진해 붙은 살, 그리고 삼 등은 볼살 쪽, 그리고 사 등은 등살인데 걔네들이 편차가 크지 않아. 음. 그냥 간장만 살짝 찍어서 이렇게 오래 씹으면서 먹을 수 있는 회가 이렇게 많이 있을까? 음. 이렇게 막 느끼면서 먹을 수 있는 회가 많이, 회가 많이 있을까 싶어. 음. 지금 혼자 먹으니까 이렇게 천천히 먹고 있는데 경쟁자들이 있으면 좀 더 빨라지지. 나 네 개 먹었는데 쟤 다섯 개 먹은 것 같은데? 아, 뱃살 두 개 먹었는데 쟤? 그러니까 내가 되게 좀스럽지 않거든? 절대? 먹을 때 가끔 나도 느껴. 좀스럽구나. <laughs> 지금. 이제 막 후다닥 막 먹고 있어도 거의 끝나갈 때 좀 질이 원래 자연스럽게 나오지. 음. 씹을 때 느낌 너무 좋고. 우와. 와, 이거 진짜, 이게, 이게 진짜 맛있거든. 술이 확 깨는 맛이야. 그죠? 음. 와. 음. 좋다. 이, 이건, 이 미역지리는 기름기가 있는데도 느끼하지 않고 담백한 것들이 있잖아. 그런 느낌의 구수하면서 담백하거든. 그리고 이제 도가니탕 같은 거 먹다 보면 콜라겐들이 막 녹아 있어가지고 끈끈함이 좀 있잖아. 근데 알맞게 끈끈함도 있어. 미역이 주는 그 국물의 시원함도 있고, 얘는 그, 그런 것 중에 거의 뭐 대통령급이니까.
제주도 앞바다 대통령이지. 제통령. 음. 맛있다, 맛있어. 다금바리, 어, 곡바리 이렇게 이런 생선들은 몸통에 비해서 얼굴이 엄청 크거든? 버릴 게 없어. 음, 머리도 다 삶으면 이렇게 맛있고. 아, 미쳤다. 음. <laughs> 또 잡곡밥이잖아. 집에서 먹는 느낌 확 나지 않아? 원래 보면 하얀 밥 주는 게 정석인데 잡곡밥을 또 차롱, 여기 차롱해 주시는 이유가 뭘까? 음, 음. 사장님,
네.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음.
국물이 보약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그냥 뭐 사골같이 그냥 하얗게 나와가지고.
보약. 예, 예.
근데 밥을 차롱해 주신 이유가,
옛날에 제주도는 냉장고가 없을 시절에 밭에 나가면은 이런 바람이 슝슝 들어가는 거에 나무 밑에 밥 쉬지 말라고 그거를 생각해서.
예, 예, 쉬지 말라고. 음, 통풍이 되고 서늘한 데 있어가지고 좀 밥 오래 보관하고 쉬지 말라고.
예, 예. 예.
아, 원래 제주도에서는 이렇게 드셨구나.
남보다 좀. 예, 예, 예.
아, 뭐 얘는 뭐 청어인가요?
꼬지입니다, 꼬지.
꼬지가 뭐
예. 제주도 말로 꼬질맹이라고 이게 옥돔맛 나면서 웬만한 옥돔보다 맛있어요.
청어 생겼어. 응. 아, 그래요?
예. 밥 반찬은 이게 최고예요.
음, 이게 약간 염장 살짝 돼 있고 살 씹을 때 느낌이 옥돔 느낌이네.
예, 예. 그렇죠.
음, 거의 옥돔 같아. 기름진 것도 그렇고. 음, 맛있다. 음, 그래가지고 이 정도 이렇게 딱 담궈 먹는 느낌 아니잖아요. 싹. 와. 음. 우육탕? 아니, 아니면 막 그런 우족탕? 또 생선에서 그런 느낌이 나. 음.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그리고 여기 아까 보니까 조림이 김치조림 나왔어. 너무 맛있다. 음. 조림 맛있다, 김치조림. 음. 그냥 딱, 아, 이거 몸에 좋은 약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게 맛있어. 음, 그런 느낌이야. 이 전에는 계속 다니면서 진짜 맛있어도 아, 나 혼자 먹는 게 되게 미안하다. 뭐 누구랑 같이 왔으면 막 이런 생각 많이 했잖아. 근데 오늘은 혼자 먹어도 좋네. <laughs> 매일매일 이렇게 먹고는 살 수 없지만 제주도까지 와서 돼지로서 한 번쯤은 할 수 있는 호사? 뭐 이러려고 돈 버는 거 아닌가 싶어. 우리 열심히 일해서 flex 많이 하는 돼지가 되자. 어우, 너무 잘 먹었다. 응. 아유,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셨습니까?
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이거 저 제가 이게 제주도 음식점 생각하면서 만들었거든요. 선물로 드리고 싶은데 이거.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다음에는 또 아버지랑 올게요. 아버지 모시고.
예.
예. 아버지 너무 계속 생각난다고 하셔가지고.
예.
아, 아버지 돌돔 드시고 그렇게 생각나시면 다금바리 드시면은 내가 버텨내지 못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또 금방 또 곧 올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좋았어, 오늘. 우리 최자로드 티셔츠 반응이 워낙 좋았어가지고 반응이 뜨거우니까 하나 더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었는데, 그래서 여기 보면 씨알 최자로드 Food Research Group이라고 써있잖아. 우리들은 식당에서 끼니를 때우는 게 아니라 음식에 대해서 조사하고 언젠가 이 음식에 대한 자료가 타 돼지에게 약간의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연구를 진행하는 것이, 그냥 이거 없이 먹어도 재밌지만 있으면 좀 더 재밌는 돼지들의 준비물? 이런 느낌으로 빨아서 쓸 수 있는 앞치마, 그리고 술잔도 있고, 얘네는 무신사에서 구할 수 있고 아마 독점으로 판매가 될 거야. 이거 입고 마주치자 우리.